난 미도야. 잘 부탁해. 듣자하니 윤슬한테 많이 놀림을 당한다던데 준매는 그 이유를 알고 있니?
그냥 무지성으로 놀리는 거 아닌가요?
세상에 그냥 놀리는 게 어딨어. 병이야? 윤슬은 사실 준매 너를 좋아하고 있는 거야.
설마 이 찐새끼 저 말을 레알 믿는 거 아니겠지?
그럼 그렇지. 또 엉덩이나 긁네. 걔 더러운 새끼. 내 먹고자와 싸워 이기면 더 많은 걸 가르쳐줄게.
이건 무조건 이겨야 돼! 가라! 트리토돈!
트리토돈.
조져버려 트리토돈!
짱센 방구폭탄. 바바바바바옹.
어 뭐야, 이거 왜 한방컷이 안 나지?
웽.
내가 방귀 낄 땐 여친님 그냥 한방컷이던데.
짱센 방구폭탄. 바바바바바옹.
그래, 이겼으면 됐지 뭐. 이제 윤슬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구만.
준메 win.
나는 쓸데없는 포켓몬일까?
너 왜 우리 애 기를 죽이고 그러니? 윤슬한테 욕을 괜히 먹는 게 아니었네. 난 이만 가야겠어.
너까지 이러지 마. 다음화에 계속.